안녕하세요. 오늘은 서귀포 광정동 앞바다의 무인도 서건도로 갑니다. 서건도는 물이 빠지면 걸어 들어갈 수도 있는 섬인데요. 지금부터 서건도 스노클링 포인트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서건도 입수 장소 바로 앞에 주차할 공간이 있는데요. 대여섯 대 정도 세울 수 있기 때문에 멀리 주차하고 걸어가야 할 수도 있어요. 여기 나온 주소를 찍고 오시면 되시고요. 내비게이션을 따라가면 여기가 바로 입수 장소입니다.
바다 갈라짐 시간표가 따로 있다. 봐봐.
오, 잠깐만, 오늘 날짜.
음.
서건도는 물때의 영향을 크게 받기 때문에 방문 시에는 꼭 바다 갈라짐 시간표나 물때를 확인하는 것이 좋습니다. 여기가 주차할 수 있는 공간이에요. 그리 많이 세울 수 있는 공간은 아니죠.
이게 용천수인가 봐. 이쪽으로.
이쪽으로 용천수 흘러나가는 것 같아. 저기 봐, 물고기들. 물고, 물고기 보이나? 찍히려나? 귀여운 물고기들이 수영하고 있어.
저기 바다로 흘러나가 지금.
어, 어.
음. 오케이.
어.
가봅시다.
바다를 봅시다. 나 여기 처음 와봐.
이게 서건도인가 봐.
진짜 코앞에 있어요. 서건도는 하루 두 번 간조일 때 길이 열리기 때문에 모세의 기적이 일어나는 섬이라고 합니다. 물이 빠지면 돌길이 드러나고 물이 차오르면 다시 섬이 됩니다. 저희는 만조 시간이 거의 다가왔을 때 왔어요.
오늘 만조가 몇 시더라?
한 시 반?
아, 아, 근데 만조인데도 이 정도라고? 간조엔 진짜 다 드러나겠네? 아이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여기 흐르는 물이 보이시죠? 용천수가 흐르는 곳입니다. 물놀이하고 민물에 몸 씻기 좋겠죠? 용천수가 있어서 바로 앞바다는 물이 차가워요.
서건도, 서건도 앞에 용천수. 차가워? 아니야, 차가워! 뭐야, 차갑잖아!
아니, 용천, 용천수는 차갑겠지.
여기는 바닥에 성게 부서진 가시가 많기 때문에 꼭 신발을 신고 다니셔야 해요. 아이들과 함께 온다면 꼭 주의해야 할 부분입니다. 섬 앞은 물이 차 있을 때도 이 정도로 수심이 얕습니다. 얕은 곳에서 걸어 다닐 땐 성게 조심하세요. 입수.
물 빠질 때 길이 드러나는 이곳은 수심이 정말 얕아요. 저희는 섬 왼쪽 방향으로 쭉 돌아보겠습니다. 먼저 서건도에 도착! 물이 완전히 빠진 시간에는 여기까지 걸어 들어온다네요. 스노클러 친구들은 얕은 앞바다에서 놀고 프리다이버들은 섬 한 바퀴를 돌아볼 거예요.
와, 범서?
서건도 왼쪽으로 범섬이 보입니다. 바로 앞바다 쪽에도 물고기들이 꽤 있더라고요.
물 침대? <laughs> 누워볼까, 가서?
거대한 바위가 해초 침대 같아서 누워보기 이러고 놉니다. 아쉽게도 부유물이 많아 시야가 좋지 못하네요. 언제나 만나는 복어와 귀여운 물고기떼, 영롱한빛 호박돔도 만납니다. 바위와 산호초색이 예쁜 곳이죠. 작은 물고기 떼는 수시로 앞을 지나가고요. 섬 반대편 쪽으로 왔습니다. 한 바퀴 돌아 나갈게요. 바닷속에서 예쁜 길 발견! 그냥 지나칠 수 없죠. 시야만 더 좋았다면 완벽했을 것 같아요. 또 만난 호박돔, 여기 사는 친구네요. 반대편 섬 가까이의 수심은 약 사 미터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바닷속 탐험하는 진아씨. 자리돔대도 있고 남쪽 바다에 많이 보이는 이 파란 물고기들은 파랑돔이라고 합니다. 제주바다의 수온이 상승하면서 점점 더 많이 보이고 있네요. 물이 빠져 서건도로 걸어 들어올 때는 물때를 확인하고 물이 다시 차오르기 전에 안전하게 나가시기 바랍니다. 용천수가 흐르는 곳에서 짠물을 헹구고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오늘도 행복한 물놀이였습니다. 다음 바다에서 또 만나요.